안녕하세요. 드디어 비비안 영상도 올릴 수 있게 됐고요. 자, 신규 지역보다는 버스를 돌면서 비비안이 어떤 캐릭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대결 상대 같은 경우는 이브를 이렇게 골랐는데 지금 템 같은 경우는 이렇게 거의 비슷하게 착용을 했고 영혼석은 조금 다른 편이지만 버스 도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변이 자매로 모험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비안을 큰 화면으로 했고요.
이젠 어느 누군가의 사람이 되고 싶어. 가령 당신과.
자, 둘 다 변이가 있는 캐릭터인데, 자, 과연 버스에서는 어떤 결과가 나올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동 속도 같은 경우는 둘 다 그렇게 빠른 편은 아닌데, 아, 지금 비비안이 뛰어다니기 때문에 약간 더 빠른 것 같고요. 지금 평타를 보게 되면은 이브는 단일로 광역이 들어가는데, 비비안 같은 경우는 원거리에서 저렇게 단일로 칩 같은 거를 저렇게 던지면서 평타를 때리게 되고, 자, 이브 같은 경우는 지금 정화 스킬은 없고 변이 스킬 하나만 있는데, 비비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정화 스킬이 있어서 저렇게 버프를 항상 두르고 다니게 되고요. 변이 스킬 같은 경우는 지금 비비안은 저렇게 꿀벅지로 변이를 시키면서 해제도 되는데, 이브 같은 경우는 고치로 변하면서 침묵 상태가 걸리는데, 효-, 스킬 효율성 같은 경우는 확실히 비비안이 좀 더 좋은 것 같고요. 지금 사냥 속도도 비비안이 좀 더 빠른 것 같네요. 자, 지금 패시브가 발동이 됐는데 저렇게 치명타 상태가 되거나 피를 회복시키는 그런 패시브가 일 분에 한 번씩 발동을 하게 되는데, 지금은 치명타 패시브가 저렇게 발동이 됐고요. 저렇게 치명타 패시브가 발동을 하게 되면은 치명타율이 많이 올라서 영혼석 이 번의 효율이 좀 더 커지는 것 같은데, 자, 먼저 이렇게 언니가 보스한테 와서 꿀벅지로 변이를 시켰고요. 자, 이렇게 문 앞에서 잠깐 러닝머신을 하고 있고, 자, 동생은 약간 느리게 저렇게 퀵보드를 끌면서 첫 번째 보스 지역으로 왔고, 자, 역시 저렇게 같이 변이를 시켜서 보스가 둘 다 고치랑 꿀벅지로 변이가 됐는데, 자, 언니가 빠르게 앞서가고 있고요. 자, 둘 다 힐 스킬이랑 변이 스킬이 있는데, 지금 비비안 같은 경우는 패시브가 치명타가 증가가 돼서 피가 좀 더 깎인 상태지만 속도는 좀 더 빠르게 가고 있고요. 지금 요렇게 두 명으로 팀 내전을 해도 괜찮은 것 같은데, 요즘 이브가 일 퍼센트 구간에서 거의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일단 비올레랑 조합해서 팀대전을 하는 쪽으로 제가 준비를 하고 있고, 비비지 조합으로 지금 영혼석 세팅을 하고 있는데 지금 워낙 일 퍼센트 구간에 좋은 덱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아직 좀 더 연구를 해봐야지 될 것 같고요. 아마 내일이나 모레 영-, 영상을 올릴 수 있게 될 것 같은데, 일단 내일은 새로운 보스 대전이 나오기 때문에 그 영상을 일단 올릴 것 같고, 침대전도 준비가 되면은 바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비안이 일단 막보 지역까지 다 와서 이렇게 사냥을 하고 있고요. 이브는 약간 느리게 이렇게 귀보고를 잡고 자, 상자 지역으로 가고 있고, 자, 비비안은 이제 다 끝내고 이렇게 막보 지역으로 뛰어가고 있고요. 자, 이제 마지막 이렇게 보스만 남았는데, 이렇게 사냥 속도는 확실히 비비안이 빠른 것 같고, 지금 스킬 효율도 비비안이 훨씬 좋기 때문에, 근데 버스 같은 경우는 비비안이 이렇게 승리를 했고요. 자, 레드 후드 저거 나왔고, 시간은 삼 분 삼십 초대가 나왔는데 얼마 전에 올린 파우스트랑 일단 속도가 비슷하거나 좀 더 빠르게 나오는 것 같은데, 빙글빙글 돌아가는 상황이 안 나오기 때문에 요렇게 빨리 나오는 것 같고, 자, 일단 요렇게 둘 다 모험을 마쳤고요. 자, 팀내전 영상도 준비가 되면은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